아멘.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이웃에게 덕을 세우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를 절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이 생활을 절제하고 자유를 절제하며 살아온 그 모범을 이야기하면서 나처럼 너희도 복음 위해서 절제하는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 자신 모습처럼 복음의 삶을 위해서 절제할 것을 하나님께 헌신하고 이웃에게 봉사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교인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편지를 썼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복음을 위해서 삶에서 절제하고 헌신하고 <coughs> 봉사하고 있으신 것 무엇이 있으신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통해서 전하기 위해 믿지 않는 자들에게 비춰지는 자신의 모습을 올바르게 보이기 위해서 제어하고 또한 예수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스스로의 마음의 욕심 또한 그런 모습을 제어하는 것 무엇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짐에 있어서 우리는 무척이나 삶을 조심해야 하고 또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그 삶을 정작 우리가 살아내는 것은 잘 하지 못합니다. 실제 삶에서 내 일부를 포기하고 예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고 깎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행동하는 것 잘 하지 못합니다. 난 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증거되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욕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나의 잘못된 모습인 그 자존심을 버렸어 라든가, 나는 예수님을 온전히 전하고 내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전히 나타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웃사랑 나도 잘 실천해 보려고 해. 이런 모습, 고백과 또한 다짐들 우리 가운데 더 많이 있어야 된다는 것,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과연 너희들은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너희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를 절제하면서 살아가고 있나, 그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신경 쓰는 한 가지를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시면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이것은 앞에 수많은 앞에 이제 나와 있는 어떤 일을 할 경우 그 대가를 받는 것은 당연한 거다. 당연한 세상의 이치고 또 다른 사도들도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도 복음을 전함에 그 대가를 받는다. 지금으로 말하면 사례비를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고 부정한 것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당연한 권리이다. 그런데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않는 것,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는 것은, 그리고 범사에 그 모든 것을 참는 것은 오직 하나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 때문이냐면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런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해서 자신은 그 모든 당연히 누려야 될 권리를 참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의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조심하고 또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바로 복음의 장애물이 되지 않는 것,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해 보시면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라고 하면서 <clears throat> 결혼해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게바처럼 결혼해서 사역을 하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데 나라고 그럴 권리가 없겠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결혼하지 않고 오직 주의 복음을 위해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이후 주님을 위해서 이방인 전도를 위해서 그의 모든 삶을 헌신합니다. 결혼해서 아내와 함께 살 권리가 분명 자기에게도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결혼해서 사역을 하는 것이 절대 나쁜 것이 아니고 당연히 다른 사도들처럼 결혼해서 사역할 수 있는 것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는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오직 복음을 위해서, 복음의 장애가 되지 않기 위해서 자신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 더욱 집중하고 자신에게 맡겨진 사역에 아내와 자녀들로 인해서 생기게 될 염려가 있었기 때문에 그 근본을 차단하기 위해서 그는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삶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그는 담대하게 자신의 권리를 포기했습니다. 또한 그는 복음을 위해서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가 <clears throat> 텐트 만드는 일을 했던 것, 복음 사역자에서 사례비를 받지 않았던 것, 그리고 되도록이면 후원을 받지 않으려고 했던 것. 후원은 빌립보 성도들 받은 것 외에는 이제 후원을 받지 않았는데 후원을 받지 않으려고 했던 것, 그 모든 것이 다 복음의 장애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 그는 대가를, 사례비를 받지 않았습니다. 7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의 젖을 먹지 않겠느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는 자가 사례비를 받는 것이 전혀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전하면서 이 예를 듭니다. 자기 비용으로 군대를 가는 사람이 없고 포도를 심은 사람이 그 대가로 포도를 얻는 것은 당연하고 양떼를 기르고 그 대가로 양의 젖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이를 통해서 생계를 보장받는 세속의 원리가 당연히 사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된다는 것, 그게 보편적인 것이라는 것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줍니다. 다만 자신은 복음의 장애물이 하나라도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다 받지 않았다라고 강조하는 말을 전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오직 복음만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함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에 장애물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그가 당연히 누려야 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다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하나만을 가지고 많은 이들에게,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사역을 매진했습니다. 그의 삶은 오직 복음을 전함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었고, 이 복음을 전함에 자칫 자신의 잘못된 행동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땅에 떨어질까 두려워 무척이나 조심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의 이러한 자신에 대한 모습, 복음을 위해서 스스로 제한하며 살아가는 모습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당당히 그들의 삶을 절제하라고 요구할 수 있는 모범으로 이야기할 수 있었으며, 성도들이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무엇을 절제하고 또한 절제할 모습을 결단할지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복음을 전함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냄에 나의 어떤 것을, 내가 누려야 될 무엇인가를 절제하는 것, 그것에 대해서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 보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복음을 위해서 신경을 쓰며 살아오셨고 또한 혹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셨더라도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더 절제하고 버리며 살아가야 된다는 중요한 그런 우리의 그런 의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절제하고 살아오셨다면 더욱 절제하는 모습을 만들어 가시면서 삶의 본이 되는 모습, 많은 이들에게 그리스도인은 이런 모습이다 라는 <clears throat> 것을 더 만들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고, <clears throat> 혹 아직 그렇게 살아오지 않으셨다면 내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무엇을 버릴지를, 복음을 위해서 <clears throat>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내가 버려야 될지를 생각해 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말 그대로 많은 이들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는 소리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생명을 살리는 소식입니다. 하지만 그 복음이 나로 인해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듣지 못하고 혹은 그 들었던 복음을 다시 놓아버리는 모습을 보인다면 예수님의 그 희생은 헛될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내 유익을 포기하며 이웃을 살리는데 힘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가 이런 삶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말이 거칠고 용서와 이해가 부족했다면 복음을 위해서 부드러운 말과 용서와 이해를 좀 더 해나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돌봄과 나눔이 부족했다면 그 돌봄과 나눔으로 예수님의 그 사랑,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고민으로 복음을 위해 스스로를 절제하며 새로운 삶을 계획하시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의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